나와 걸려서 진짜 아주 아작을 내주지 진짜.
여러분 안녕, 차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장난치지 말아요 라는 게임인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 시간이 막 가고 있고, 뭐 이렇게 앞에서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는데 이렇게 뒤돌아보실 때 뭐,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클릭이네요, 클릭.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끝나죠. 띠리리리 수업 끝. 노래 나오면서 따라라라라라 하면서 나오죠. 점수 다시 도전. 왼쪽 위에 보시면은 빨간색 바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요때 장난을 좀 덜 치면은 저게 줄어들어. 그러다가 선생님 앞에 볼 때 이렇게 장난 막 치면 올라가고 다시 우 들킬 뻔했죠. 이렇게 장난 막 치다가 돌아보시고 딱 들킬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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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장난을 막 치고 춤을 막 추고 우 들킬 뻔했죠. 우, 아이 들켰다.
나와 걸려서
다시. 단순하네요. 그냥 이런 게임이고 언제까지 되나. 최고 시간을
나와 진짜 아주
나와. 또 들어맞죠? 나의 정보. 최고 점수 342점. 엠마트? 뭐지? 위에 보니까 이렇게 뭐 동전 이렇게 똥색깔, 은색깔, 금색깔 해가지고 돈도 있는데 별풍선. 뭐라고? 별풍선 좀 주세요.
누구 할 거예요?
누구 할 거예요?
고수의 실력을 좀 보여줘야겠어요.
고수의 실력을 좀 보여줘야겠어요.
저는 움직일 힘조차 없어요.
모르겠고.
왼손으로 비비면 팔도 비비면
왼손으로 비비면 팔도 비비면
잡아봐라 잡아봐라. <laughs> 난 안 걸려.
아무튼 뭐 요렇게 돈을 막 사네요. 요거는 별풍선으로 사는 거고. 뭐야? 동영상 광고를 시청 후 금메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뭘까? 동영상 광고에서 금메달 한 개 받기, 무작위 뽑기, 무작위 뽑기, 무작위 뽑기 해보자. 무작위 뽑기 해보겠습니다. 금메달 한 개가 필요하네요. 금메달 받아볼게요. 뽑기. 보고 왔는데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인가 보네. 돈이 아니라 메달인 것 같은데 광고 보고 왔더니 메달들은 왔는데 딴 건 없네요. 뭐 무작위 뽑기 했는데 무작위 뽑기가 뭘 준지 모르겠어. 아무것도 주지도 않았고 계속 말을 하시네 선생님이. 어허, 이 녀석들이 나왔고.
미술시간에 체육복을 입어. 어허, 이 녀석들이 미술시간에 체육복을 입어. 어허, 이 녀석들이. 어허, 이 녀석들이. 어허, 이 녀석. 어허, 이 녀석. 미술시간에 체육복을 입어.
어? 이거 말고 다른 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허, 이 녀석. 어허, 이 녀석. 미술시간에 체육복을 입어.
미안해요. 좀 주고 좀 주고 랄랄라. 아, 노란색이 되니까 더 이상 올라가지 않네요. 저 체력바 같은 게. 춤 겁나 추고 돌아보시면 안고, 안고, 돌아 안고, 춤 엄청 안고.
또 돌아보겠죠? 그렇죠. 내가 속을 줄 알았니? 속을 줄 알았나요? 선생님이니까 반말 안 되겠죠? 춤추고 열심히 춤추고 돌아보실 때 되면 앉고 춤추고 앉고. 아!
나와, 나와, 나와.
그래도 신기록 393. 획득 메달. 금메달 3개 좋네요. 금메달인가 동메달인가? 이요 디요 이요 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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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요. 아,
나와, 나와, 나와. 진짜,
112.
떠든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뭐야? 말도 안 해? 떠든 놈은 아유, 선생님, 아, 무서워.
나와, 걸려서.
다시 도전. 아, 바로 걸렸네.
나와, 걸려서.
아, 엉덩이 그냥 엉덩이가 찢어질 것 같아. 엉덩이가 찢어지겠어. 응? 선생님, 엉덩이를 그렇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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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때리시면 어떡합니까? 조용하다. 살짝 살짝 들고 살짝 들고 들고 조용 조용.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예?
나와, 나와, 나와.
아, 걸렸네. 수업 끝날 때까지 왠지 한 번도 안 걸리고 싶다. 이렇게 하다가 100점 넘, 저 시간이 점수구나. 그런 것 같은데? 바로 앉고 아유.
나와, 걸려서.
겁나 때리신다. 겁나 때리셔. 안 걸려야지. 400점 넘어보고 싶은데. 띠리러리러 띠리러리러 띠리 띠리러리. 나와.
나와, 걸려서.
아, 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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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두두두. 여기 붙어라 저기 붙어라. 아, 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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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엿. 그냥 마구마구 이렇게 갈기면 어떻게 될까? 걸릴까? 아, 걸리네. 그렇게 화를 내시면 쭈 따레레레 떼레레레레레레레 떼. 아, 무서워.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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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뭐야?
뭐? 아, 선생님 뭐? 요, 400점 넘을 것 같은데, 400점을 넘을 것 같은데, 400점, 400점. 선생님 안 돌아보시네? 어? 그렇죠. 두 번 뒤돌아볼 줄 알았어. 어? 그렇죠. 어? 예? 안 떠들었는데요? 아, 그래도 신기록 세웠다. 아, 지금 신기록 세우고 은메달 받은 거 보니까 아까는 금메달이 아니라 동메달이었네요. 600 한번 깨볼까? 선생님, 저 600 좀 깨볼게요. 선생님. 예? 구석.
이런.
나와.
아빠한테 다 말해야겠다. 구석기 시대 불성. 아.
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
아.
나와 나와 나와. 반카이 반카이.
만카이. 구석기 시대 불사형. 아, 뭐야. 이제 나한테 맞춰서 그냥 뒤돌아보는 것 같은데?
나와. 걸려서 진짜 아주 아작을 내주지 진짜.
뭐라는 거야? 아, 선생님, 왜 내가 이렇게 누를 때 맞춰서 돌아보는 것 같아요? 에? 이렇게. 구석기 시대 불상. 떠들고 떠들고 춤추고
나와 나와 나와. 진짜 짜.
엉덩이가 없어진다. 구석기 시대 뼈도구. 아.
나와.
구석기 시대 불사형. 안되겠다. 그냥 무조건 600점을 넘겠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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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
선생님, 왜 이렇게 팹니까? 아,
나와 나와 나와. 반카이 반카이.
만카이. 선생님, 왜 이렇게 때려요? 우리도 좀 놀아도 돼. 아, 600점 한번 넘어봅시다. 어? 한번 넘어봅시다. 돌아도 보겠죠? 안 보시, 아. 야, 이 고수인데?
나와.
왜 이렇게 때리셔? 어? 왜 이렇게 때리셔?
떠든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clears throat> 아!
나와 나와 나와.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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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 아이고, 선생님, 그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아,
나와 나와 나와.
나 너무 못한다.
떠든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네. 떠들지 않고 춤만 췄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춤만 췄습니다. 이렇게. 하하하하하. 뒤돌아보시겠죠, 이제? 아!
나와
그거 더럽게 패시네. 에? 아니, 우리도, 하...
나와. 걸려서 진짜 아주 아작을 내주지 진짜.
아작을 낸다고? 왜 이렇게 아작을 내세요, 선생님? 아작을. 왜 이렇게 내 예? 안 떠들었는데요? 왜 이렇게 예? 예? 무섭다. 정말 무섭다. 안경 사이에 저 눈도 안 보이고, 너네 또, 저 몽둥이 들면서 너네 떠들면 죽여버리겠다. 약간 이런 느낌. 툭탁, 툭탁, 탁탁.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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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 인자하신 눈으로 후드려 팹니다.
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
이렇게, 이렇게. 최고 점수 547점. 엠마트. 최대 게이지 150 증가? 비빔면.
손으로 비비 팔도 비비면.
요거 한번 사볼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샀죠? 최대 게이지 150 증가? 150이 증가한 건가, 그럼?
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
네. 시작했습니다. 피가 좀 는 것 같아. 예? 툭툭툭툭.
피가 늘어나 봤자 야 뭐
나와, 나와, 나와. 타이, 타이.
한 판만 는 거였네? 다시 들어오니까 피가 원래 그대로예요. 아닌가? 늘어났나? 요거 급하게 안 해야겠어. 급하게 안 하고 피가 많으니까 피가 다 달기도 전에 자꾸 내가 붙잡히니까 피가 좀 간당간당 할 때까지는 점수를 좀 채워야겠어요. 지금 계속 이렇게 돌아보시니까
나와. 걸려서 자식아, 자식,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요, 요,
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주 아작을 내주지, 자식아.
아, 예,
뭐야?
예? 뭐가요? 안 떠들었는데? 개 걸렸네.
나와, 나와, 나와. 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
네, 이렇게 선생님 말할 때 장난 안 치는 게임입니다. 요거 말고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수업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은 계속 보여드렸죠. 자세히 보니까 선생님 신발이 없네요. 바지랑 일체형이네요. 바지를 그냥 신고 계신데 신발을 신고 바지를 그냥 같이 신은 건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그거 말고는 그냥 점수 최고 보상 그냥 계속 찍고 마트에서 이런 거 뭐 사고.
나와, 나와, 나와. 진짜, 야.
근데 웬만하면 다 금메달이네요. 요거 은메달. 일정 시간 동안 무적. 수업 시간 최대 3번 있는데 딱 3개 살 수 있으니까 요거 마지막으로 한번 3개 사볼게요. 샀죠? 어?
자식아, 야.
두드름 맞네? 요걸 써야 되는 건가? 눌러야 되는 건가 이걸? 시간이 거의 다 될 때쯤 돼서 써야겠죠. 그러면 춤 막 추면서 좀 위험하게 안 가야겠어. 망토가 있기 때문에 위험하게 가지 않겠어. 춤을 좀 채우고, 오, 요럴 때 망토 쓰고, 쭉쭉쭉쭉 좀 채우고. 얼마 안 되네? 예, 시간이 얼마 안 가네요. 오, 선생님, 나 춤 좀 출게. 오, 오, 오. 또 돌아보시겠죠? 또 돌아보시겠죠? 안 돌아보시나? 나 최고 기록 잘하면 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최고 기록, 최고 기록. 600점. 600점을 넘기게 해주, 선생님. 선생님, 600점을 넘기게 해주세요. 선생님.
떠든 놈은 가만두지 않아요.
네. 요거 한번 쓰고요. 와, 큰일 날 뻔했다. 오우, 씨. 게이지가, 게이지가. 오, 선생님. 선생님. 아, 앞에 좀 봐주세요. 앞에 좀. 춤 좀 추게요. 이렇게, 이렇게. 밤에 클럽 가야 되거든요. 예, 춤 연습 좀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에이, 아이, 걸렸어.
나와. 걸려서 진짜 아주 아작을 내주지, 진짜.
오, 943점 신기록을 세우고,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그냥 춤추다가 선생님한테 안 걸리면 되는 게임. 그냥 시간 때우기에는 좋네요. 오늘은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